한국의 어느 길거리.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딜 만지는 거야? 한국인으로 보이는 남성과 영국인 가족이 길에서 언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한국인이 영국인 가족에게 무슨 짓을 했길래 이런 언쟁이 일어난 것일까요? 이 사건을 계기로 한국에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게 된 영국 여성은 놀랍게도 한국 남자와 결혼해 지금은 한국에서 공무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을 죽도록 싫어했지만 한국 남자와 결혼해 한국에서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는 영국 여성 그레이스라고 합니다. 제가 한국을 처음 방문하게 된 계기는 아버지의 친구분께서 대사관으로 한국을 방문하면서부터였습니다. 아버지 친구가 대사관인데 제가 왜 한국을 따라갔냐고요? 저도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제가 초등학생일 때 아버지 친구분이 한국에 간다고 하자 나도 한국에 따라가고 싶다고 막 떼를 썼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 때문에 온 가족이 한국 여행을 오게 되었죠. 아마도 이때부터 운명이 저를 한국으로 이끌지 않았나 생각해요. 당연하겠지만 해외로 여행을 떠난 적은 그때가 처음이었고 첫 여행을 한국으로 오게 된 것이었어요. 하지만 저희의 첫 한국 여행은 즐거운 일들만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지 며칠 지났을 때 가족들과 한국의 공원 같은 곳에서 산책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저희 가족들은 벤치에 앉아 있었고 저는 그 앞에서 뛰어다니며 놀고 있었죠. 그때 어떤 한국인 중년 아저씨가 저를 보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며 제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그때는 한국말을 전혀 할 줄 몰랐기에 뭐라고 하신지는 전혀 알아듣지 못했고 이 모습을 보고 있던 저희 아버지는 한국인 남자에게 다가와 말다툼을 했습니다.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딜 만지는 거야? 한국인 중년 남성분은 뜻밖의 반응에 당황하셨는지 I'm sorry 라는 한마디를 남기시고 겸연쩍은 표정을 지으며 자리를 떠나셨죠. 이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제가 한국이라는 나라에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되었던 계기가요. 그날 이후로 외부에는 잘 돌아다니지 못했고 호텔에만 지내다가 다시 영국으로 돌아갔거든요. 저의 첫 여행이자 첫 한국과의 만남은 그렇게 끝이 났죠. 이때만 해도 저희 가족은 그 한국인 남자가 적대적인 감정으로 저에게 접근했다고 믿고 있었어요. 사실 그 당시 한국인 중년 남자분이 제 머리를 만질 때 별다른 의도나 적대적인 감정을 느끼지는 못했어요. 다만 미국이나 유럽 같은 서구권에서는 프라이버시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문화가 있거든요. 서양권 사람들은 자신의 몸에서 약 50cm 둘레 안쪽을 개인 공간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심합니다. 그래서 가족 간이라고 하더라도 허락 없이 개인 공간을 침범하는 일을 매우 무례한 일로 취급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영국에서는 이런 문제로 서로 몸싸움까지 벌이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곤 했으니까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전혀 몰랐어요. 제가 한국이라는 곳을 사랑하게 될 줄은 말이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제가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였어요.
새롭게 진학한 학교에서 낯선 친구들과 처음 만났는데 다소 내성적인 성격인 저는 친구를 사귀는데 어려움을 겪었죠. 먼저 말을 걸어주지 않으면 대화 자체를 하기가 힘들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쉬는 시간이 되자 같은 반 친구들이 모여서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뒤에서 뭔가 하고 소심하게 살펴봤더니 K-팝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즐기고 있는 거였죠. 그러더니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나 이번 방학 때 꼭 한국 갈 거야. 부모님에게 허락받았어. 같이 가자, 응? 내가 한국 갈 거라고 하니까 우리 부모님이 같이 가재. 우리 부모님도 한국 드라마랑 영화 광팬이거든. 친구들은 한국 음악을 들으며 한국 드라마와 영화에 대한 이야기로 들떠 있었어요. 처음에 저는 이런 친구들의 사이에서 대화에 끼지도 못하고 어울리지도 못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저는 한국을 방문한 적이 있었지만 좋은 기억보다는 부정적인 기억들밖에 없었기 때문이었죠. 한국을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저 애들은 왜 저렇게 한국을 좋아하는 거지? 갑자기 저는 의문이 들었죠. 그 일이 있고 난 이후부터는 한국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지 못했어요. 궁금해진 저는 한국에 대해 여러 가지 정보를 알아보기 시작했고 최근 들어 한국의 각종 문화들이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걸 알게 되었죠. 그 여파가 영국까지 번지게 된 것이었고요. 혹시 내가 경험한 한국의 모습은 오해가 있는 건 아닐까? 그리고 너무 일부분만 보고 전체를 판단하는 건 잘못된 거잖아. 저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받고 있다는 것은 반드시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겪은 부정적인 경험에 대해서도 일부만 보고 판단하는 건 옳지 않다고 판단했죠. 그래서 이때부터 한국에 대한 여러 문화 콘텐츠들을 접하게 되었고, 저 또한 학교 친구들과 마찬가지로 한국의 문화에 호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해 알아갈수록 학교 친구들과도 점점 친해질 수 있었죠. 저의 고등학교 시절은 K-팝과 한국 드라마, 영화 덕분에 즐거운 시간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교의 전공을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한국이 많은 영향을 끼치기도 했죠. 저는 대학교로 진학을 했고 전공은 한국학과를 선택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영국 대학교에 한국학과라는 전공은 없었는데요. 한국의 문화 콘텐츠들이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면서 대학교들은 하나둘 한국학과를 새롭게 신설하기 시작했고 최근에는 영국 내 7개의 대학에 한국학과가 존재합니다. 대학 생활을 하던 중 친구들과 함께 방과 후 술집에서 모임을 가진 날이었습니다. 밤 11시쯤 친구들과 헤어지고 집으로 가다가 잊을 수 없는 큰 사건이 벌어졌죠. 골목을 지나던 중 낯선 영국 남자 2명이 제 앞을 가로막았고 같이 술 한잔하자며 저에게 치근덕거리기 시작했어요. 술을 먹은 탓인지 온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고 건장한 남성들의 힘에 저항을 제대로 할 수가 없었죠. 저는 이때 큰 봉변을 당할 것이라는 직감이 들었어요.
어두운 골목이었고 주변에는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한산한 거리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 사람이 나타나 주지 않았다면 정말 큰일이 났을 거예요. 저는 힘으로 저항할 수 없다는 걸 인정했기에 다른 방법으로 저항을 시도했습니다. 이대로 이 남자들에게 끌려가면 무슨 짓을 당할지 알 수가 없었기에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은 다 해봐야 했죠. 사람 살려, 살려주세요. 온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사실 도움을 요청하면서도 그리 큰 희망은 없었죠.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거짓말처럼 다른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거기 무슨 일 있습니까? 혹시 도움이 필요하세요? 건장한 덩치의 아시아 남자가 다가왔어요. 키는 그리 크지 않았지만 체격이 좋았고 남자답게 생긴 얼굴이었죠. 저는 이 남자에게 간절하게 도움을 요청했고 저를 자신의 뒤로 오게 한 후 여기는 본인이 알아서 할 테니 큰 길로 나가서 사람 많은 곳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대로 혼자 도망가도 되는지 망설여졌지만 지금의 상황이 너무 무서웠기에 일단 아시아 남자가 시키는 대로 큰 길로 나가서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부터 저는 그 아시아 남자가 걱정되고 신경이 쓰여서 일이 손에 잡히질 않았어요. 혼자 두고 도망간 것이 너무 후회되고 죄책감마저 들었죠. 혹시나 저 때문에 봉변을 당하지는 않았을지 걱정이었어요. 그런 와중에 대학교 강의가 모두 끝나고 학교를 나서는데 익숙한 사람이 제 눈에 띄었어요. 바로 저를 도와줬던 아시아 남자였죠. 지금 생각해보면 내성적인 저의 성격상 그때는 어떻게 그리 대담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남자에게 두 번도 생각하지 않고 바로 다가가서 말을 걸었어요. 괜찮으세요? 어디 다치신 곳은 없어요? 저 때문에 괜히 저번에는 정말 감사하고 죄송했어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근처에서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어요. 혼자서 래퍼처럼 질문 공세를 펼친 저는 스스로가 놀라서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죠. 말하고 보니 너무 부끄러웠거든요. 저는 이날 이 남자와 사랑에 빠진 걸 깨달았고 몇 번을 더 만난 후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습니다. 이 아시아의 남자는 한국 남자였고 유학생이었어요. 나중에 듣게 된 이야기지만 저를 구해준 그날은 크게 다치지 않고 상황을 해결했다고 했죠. 한국에서는 태권도라는 국가 고유의 전통무예가 있는데 어릴 때부터 거의 필수적으로 배운다고 했어요. 게다가 자기는 취미로 복싱까지 하고 있어서 웬만한 일반인 2명 정도는 위협적이지 않다고 말이죠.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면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어느 날은 제가 어렸을 때 한국에서 겪은 부정적인 경험을 이야기해줬더니 남자친구가 막 크게 웃어대는 거 있죠. 왜 그렇게 웃냐고 하니까 제 머리를 쓰다듬은 아저씨는 저를 해코지 하려던 게 아니라 제가 귀여워서 이뻐해준 거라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어른들이 어린 아이들을 보면 머리를 쓰다듬으며 귀여워해주는 문화가 있다면서요. 사실 그것도 예전에야 그런 일이 많았지만 요즘에는 개인주의가 만연해서 그때만큼 자주 있는 일은 아니라고 했어요. 그 말을 하는 남자친구의 얼굴은 씁쓸한 표정이었죠.
마치 그런 문화가 사라져가는 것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남자친구 덕분에 한국에 대해 모르던 것들을 심층적으로 알게 되었고 시간이 흐를수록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궁금증이 심해졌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직접 살기로 결심했죠. 대학을 졸업한 저는 남자친구와 한국에서 결혼을 하고 본격적인 한국 생활을 시작했어요. 저는 전공 공부를 쉬지 않고 지속하여 결국 한국에서 공무원으로 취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글로벌 센터라는 곳인데 저처럼 외국인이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업무를 하는 곳이었죠. 요즘에는 전 세계에서 한국을 모르는 곳이 없고 많은 사람들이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문화가 다르고 이로 인해 오해가 생기는 일들도 종종 찾아볼 수 있는 게 현실인데요. 그런 부분들을 해소하면서 한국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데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 일이 너무 사랑스럽고 자랑스럽습니다. 어렸을 적 겪었던 일로 한국이라는 나라를 오해한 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한국인이 그 어떤 민족보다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민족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남편이랑 삼겹살 외식을 하기로 했어요. 한국만큼 사랑하는 저희 남편. 우리 지금처럼만 행복하게 잘 살아요. 어렸을 적 한국에서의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한국을 싫어했다가 한국의 문화와 한국인들을 직접 경험하게 되면서 오해를 풀고 오히려 한국을 사랑하게 되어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된 영국인 그레이스의 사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